안녕하세요. 희망을 만드는 긍정에너지 사천정보통TV입니다. 오늘은 e편안세상 사천 스카이마리나 모델하우스를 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84 앞입니다. 한번 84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만나는 공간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가 현관 입구에서 편리한 것 같습니다. 시장을 갔다 온 후 바로 보관할 수도 있고 해서 주부가 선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봐보면 신발장입니다. 현관을 들어오다 보면 작은 방이 보입니다. 작은 방에는 거실장이 있어 편리합니다. 이 거실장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깥 화장실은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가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화장실 내부를 잘 보았습니까? 그 다음엔 거실을 가보겠습니다. 거실 옆에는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천정에 있는 에어컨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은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사랑이 움직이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84A가 어느 곳에 배치되는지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다음은 주방을 가보겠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곳입니다. 주방은 음식을 요리하는 분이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놓을 자리부터 시작하여 한쪽 벽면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꽤 늘어죠? 여기는 비상구입니다. 부엌을 보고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나란히 있습니다. 저처럼 키가 작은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심한 배려로 보조 싱크대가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자, 이제 둘러서 부엌에서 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은은한 조명이 엄청 마음에 듭니다. 드레스룸도 공간이 넓어 편리한 것 같습니다. 스타일리스 공간도 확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안방의 욕조입니다. 안방에서 나오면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이나 안방에서 바다를 노을과 봄이면 벚꽃도 볼 수 있는 선진공원이 있어 위치에 따라 내 정원 같습니다. 바다 view와 수변공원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e편안세상 스카이마리나의 편리한 정원주택 같은 아파트입니다. 사천정보통TV 하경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